그래서 좀 더 높게, 좀 더 빠르게, 그다음에 좀 더 힘있게, 좀 더 크게. 이게 현대사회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생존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경쟁을 함으로 인해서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의 관심사는 누가 제일 크냐, 그리고 누가 제일 빠르냐, 누가 제일 잘할 수 있느냐 라고 하는 데 있어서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경쟁을 하지요. 이 경쟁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칭찬을 받기도 하고, 이 경쟁에서 좀 뒤처지는 사람은 손가락질을 당하기도 합니다. 지위가 높고 실력이 있고 계급이 높아야 다른 사람을 지배할 수 있고 다른 사람보다 깔보이지 아니하고 자기의 위치를 세워져 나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진급을 위해서 또한 더 나은 성취를 위해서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있으면 도쿄 올림픽을 합니다. 이 코로나 시국에 올림픽을 한다 그래요. 그건 정당한지 모르겠습니다만 하게 되어지는데 서로 이제 경쟁을 심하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에서 누가 크냐, 누가 적으냐, 이거 가지고 서로 싸움을 많이 해요. 내가 키네, 키가 크네, 내가 작으네, 내가 예쁘게 생겼네, 너가 밉게 생겼네. 이거 가지고 다투기도 하고 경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도토리 키재기다. 도토리가 커야 얼마나 큽니까? 요만해요. 근데 서로들 자기가 크다고 싸워요. 가만히 보면은 별거 아닌 건데 그거 갖고 아웅다웅하고 싸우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누가 높네, 누가 어느 빌딩이 높다, 낮다, 뭐 이거 갖고 다투기도 해요. 근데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은 별반 없어요. 이렇게 네모나게. 다 거기서 거기에요. 위성에서 내려다보면은 집이 크고 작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거기서 거기에요. 잘 나가는 사람, 못 나가는 사람 따져보면은요, 거기서 거기에요.
또 여기 이제 인생을 많이 살아오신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돌이켜보면은 돈 많은 사람이나 돈 작은 사람이나 거기서 거기에요. 이제 육신이 좀 연약해져 가지고 아프게 되어지면은 돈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돈 많이 벌어놨다고 해도 하나도 못 쓰고 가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이 있어요. 이 경쟁 사회에서 하면 누가 크냐 적으냐 이거 갖고 싸우면 너무나도 각박한 사회예요. 그래서 내가 높아지려고 하면 다른 사람 밟고 올라가야 됩니다. 또 올라가는 거 끌어내려야 됩니다. 이제 내년 3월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야당에서 여당에서 각 후보들이 대선 주자들 나와서 서로 내가 높다, 내가 너보다 잘한다 계속 이러고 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저게 나쁘다 해도 네거티브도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어디나 다 마찬가지예요. 정권을 잡으려고 하면은 자기 이점을 크게 드러나고 다른 사람 약한 것들을 막 공격해가지고 자기가 높아지려고 하는. 근데 원래 대통령이라고 하는 말은 president라고 하는 것은 섬기는 자입니다. <laughs> 섬기는 자. 섬기는 자는 뭐예요? 다른 사람이 종이 되는 뜻이에요. 그게요. 지배자가 아니라 뭐예요? 섬기는 사람이에요. 원래 대통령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섬긴다. 장관도 ministry 섬긴다. 목사도 섬긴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대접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섬기는 자다. 다른 말하면 종이라고 하는 사람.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대통령이에요. 대통령이에요. 다른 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목사라고 하는 뜻이에요. 근데 높아지기 위해 서로 다투고 싸우고 물고 뜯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원래는 그렇게 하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높아졌을 때에 더욱더 겸손해야 돼. 낮아졌을 때에 더욱더 더 낮아져야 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냐? 대부분 서열을 따집니다. 서열을 따져요. 강아지들도요, 여러 마리 키우면 거기서 서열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서열을 가지고 싸움을 합니다. 서로 다퉈가지고 내가 제일 힘이 센 놈이 서열 1위예요.
뭐 음식물을 갖다 주면은 먼저 서열 1위가 먹고 나서 배가 터져가지고 이제 더 이상 못 먹겠다 그러면 쓱 물러나면은 둘째가 와서 둘째 서열이 먹어요. 이 서열이 중요해요. 그래서 조그마한 것들은 얻어먹지도 못하고 해서 주인이 새로 챙겨주지 않습니까? 왜? 서열이 낮아서. 그만큼 괄세를 받고 어려움을 받고 서열이 낮을 때에 고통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높아지는 게 뭐가 그렇게 나쁘냐? 높은 것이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자격도 되지도 않으면서 허황되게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기가 잘났다고 하는 교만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돌아가서 본문에 대해 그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길거리에서 무언가 다투고 서로 토론하고 더욱더 쟁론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물어봤어요. 야, 너희들 길거리에서 무슨 얘기를 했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불안한 표정으로 침묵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한테 말씀드리기가 곤란해. 이 말씀 드리면 예수님한테 혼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너 무슨 일 했냐? 그러면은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잘못됐을 때는 불안해하면서 아무 말 하지 못하잖아요. 왜? 제자들이 한 얘기는 뭐예요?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크냐? 서열 중에서 우리 12명 중에서 서열이 누가 첫째냐? 그거 갖고 길거리에서 싸웠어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마음에 좀 캥기는 게 있으니까 성경에 보면은 불안한 침묵을 하면서 라고 해요. 잠잠하니라고 하는 것은 불안한 침묵이라고 표현해요. 마음이 불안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까? 왜? 우리들이 잘못한 것들을 알긴 아는 모양이에요. 불안한 거 보니까. 말 못하는 거 보니까 자기들이 잘못한 걸 알긴 아나 봐요. 누가 크냐? 누가 작으냐? 야, 서열을 한번 따져보자. 베드로, 내가 첫째야. 야고보, 요한, 나는 내가 첫째야. 왜? 예수님 변화산상에 올라갈 때에 나를 데리고 올라가셨어.
베드로는 내가 첫 번째라고 아주 주장할 만한 그런 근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야고보, 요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첫 번째다. 그러니까 너만 첫 번째냐? 아마 가룟 유다는 그랬을 거예요. 나는 재정을 맡은 사람이야. 나 없이는 이게 돌아가질 않아. 아마 그렇게 얘기했을지도 몰라요. 서로 자기가 높다고 싸우는 거예요. 예수님 볼 때 얼마나 민망하게 생각하셨을까. 그럴 때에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를 하나 부르셔서 보시고 이 어린아이처럼 이 어린아이를 영접하는 자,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다른 말로 하면 천국에서 가장 서열이 첫째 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가장 낮은 사람이다. 거기 보면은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말씀드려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는 자는 무사람의 끝이 되어야 꼴찌가 되어야 됩니다. 1등이 되고자 하는 사람은 꼴찌가 되어져야 되고, 서열 1위를 원하느냐? 너 서열 꼴찌를 해라. 그럼 네가 1위가 될 것이다. 그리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모든 사람들의 종이 되어져야 그가 천국에서 제일 큰 자가 되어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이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예수님의 교훈 앞에 아주 굉장히 창피함을 느끼게 될 그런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그 전에 보게 되어지면은 예수께서 죽었다가 3일 만에 살아나실 것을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그 생각에는, 예수님의 심정에는 내가 예루살렘으로 가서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죽고 꼴찌가 되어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십자가를 지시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십자가를 생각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왕이 되어지면은 나를 한쪽에는 우편에 한쪽에는 좌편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누가 관료로 임명되느냐, 여기에만 관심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른 목적도 예수님께서 왕이 되어주시면은 그 예수님의 왕좌 옆에서 내가 보좌를 하는데 큰 자리 한 자리 차지하기 위해서 뭐예요? 서로들 싸우는 거예요. 서로들 높다고. 근데 예수님은 뭐예요? 지금 십자가를 지시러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가는 그 길목이에요. 거기서 제자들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심정과 제자들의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높아지기를 원하느냐, 낮아져라. 다른 사람을 높이고 내가 낮아지면은 내가 낮아지는 것 같지만 오히려 나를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높아지는 사람, 낮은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면 어린 아이를 들어서 그를 영접하는 자, 어린 아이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의 야망과 허망을 버리고 높아지는 자들에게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라라고. 여기서 어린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을 표현하냐고 했냐면은 솔직하고 순진하고 겸손하고 겸허하게 신뢰성을 갖는 사람이 중요하다. 겸손하게, 그러니까 낮아지는 거예요. 잘난 척하지 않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다른 사람이 잘난 척하는 것을 제일 싫어합니다. 특히 여자들이 남자가 잘난 척하는 거 제일 싫어요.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하는 거 보면은요, 제일 역겹게 생각합니다. 왜? 있는 것도 없으면서, 든 것도 없으면서, 가진 것도 없으면서, 그걸 뭐 세상에 말하면 뻥 깐다고 그러잖아요. 뻥을 치는 거를 여자들이 제일 싫어요. 남자들은 여자들 앞에서 뻥 치면 안 돼요. 허황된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제일 싫어해요. 왜? 가진 것 없으면서 가진 척하는 걸 볼 때에 참 아주 역겹게 생각합니다. 다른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래서 솔직할지라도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된 것처럼 까부는 것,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떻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보실 때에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겸손하고 낮아지고 순결하고 그 다음에 솔직해야 됩니다. 겸손한 사람은 어떤 사람은 배울 줄 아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낮은 사람은요, 배우려고 해요. 근데 높은 사람은 배우려고 하질 않아요. 내가 다 아는데 뭐, 내가 최고인데 뭐, 내 말이 맞는데 뭐, 이렇게 한 사람들은 뭐예요? 제일 꼴찌가 돼요, 나중에. 근데 무엇인가 배우려고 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순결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점점 점점 발전이 있고 높아지게 돼요. 오늘 그래서 어떤 사람이 크냐라고 할 때에 세상에서 큰 사람이 정말 큰 사람이 아닙니다. 기준은 어디 있냐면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큰 사람 되어줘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하늘나라에서 큰 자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느냐? 어린아이와 같이 돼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은 그 똑같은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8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그래서 천국에서 큰 자는 뭐냐? 자기 자신을 낮추는 거예요. 얼만큼 낮춰야 되느냐? 주님을 닮은 마음을 가지면 낮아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주님을 닮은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낮아지신 거예요. 별거 아닌 것들한테 침뱉음을 당할 때까지 낮아지신 분이에요. 죄 없으시지만 린치를 당하면서까지 참으시고 낮아지신 분이에요. 어떻게? 죽기까지 낮아져요. 밟혀도 신음소리 내지 않을 정도로 낮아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낮아지는 것만큼 천국에서 큰 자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세상에서 상급을 받고 세상에서 면류관을 쓰고 세상에서 무언가 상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 것을 버려야 됩니다.
어디에서 받아야 돼요? 하늘나라에서 받으려고 하고 이 세상에는 누가 상을 준다고 해도 거부해야 돼요. 누가 칭찬을 한다고 해도 칭찬을 받지 않으려고 해야 돼요. 칭찬하면은 아, 당연한 것을 한 것이죠. 그리고 오히려 칭찬하고 칭찬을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요. 얼굴이 빨개질 정도로 되어져야 돼요. 왜? 그런 사람이 낮은 사람이에요. 목사님, 그러면요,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살아서 사라집니까? 서로 높아지려고 하고 서로 잘났다고 하고 서로들 빠르다고 하고 서로들 자랑하면서 사는데, 그럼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 바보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살면은 좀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게 좋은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바보같이 살아요. 바보같이 살아야 돼요. 아유, 저건 배알도 없나. 저건 그런 소리 듣고도 참어? 난 못 참어? 이런 게 아니라 그런 소리 듣고 참아야 돼요. 모욕을 당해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그게 왜요? 우리의 관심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의 관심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하면 안 돼요. 바보처럼 다른 사람이 바보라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이 때리면 맞으면 맞았지 때리지는 말아야 돼요. 왜? 예수님의 교훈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믿는 것은 뭐 다 떠나서 주님께서 하신 일을 닮아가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기뻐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도 따라서 하는 거예요. 그 발자취를 걸어가는 것이 겸손해요. 겸손한 것은 아니, 난 못해요. 난 할 수 없어요. 이런 게 겸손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무릎을 꿇는 게 겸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겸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 아이와 같지 않고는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너무나 많이 욕심과 탐욕을 버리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들이 욕심과 탐욕 때문에 망해요. 자기의 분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넘어져요. 내게 맡겨진 환경 속에서 내게 맡겨진 주에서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그러기에 겸손한 마음으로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요. 이 세상에서 높아지기를 원하십니까? 천국에서 높아지기를 원하십니까? 이 세상에서 상받기를 원하셔요? 천국에서 상받기를 원하셔요? 둘 다요. 그렇게 대답하실 거잖아요. 그러나 우리의 관심이 너무나 땅만 바라보고 살기 때문에 문제예요. 가끔 가다가 하늘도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너무나 바쁘고 돌아가는 게 너무나 빠르다 보니까 하늘 볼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저녁 때에 하늘도 좀 한번 바라보세요. 그리고 거기에서 주님의 얼굴을 한번 보세요. 주님의 사랑을 한번 느껴보세요. 너무나 현실이 너무나 각박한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어요. 여기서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주께서 하고 싶어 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하나 잘 알아서 천국에서 큰 자 되어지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높아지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낮아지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 중점적인 얘기예요. 섬기는 자는 뭡니까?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사람을 대할 때에 사람을 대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을 대한다고 생각하고 사람을 대하라는 거죠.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거잖아요. 사람 대하듯 저 사람은 뭐 어떻고 저떻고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아무리 연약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대하듯 내가 대하는 거예요. 그게 섬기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종이 돼야 됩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죄의 종이 되지 말아라. 넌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다. 근데 너에게 자유함을 가진 걸 뭘 어떻게 하느냐? 사랑의 종노릇 하라. 그런 사람이 큰 사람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누가 크냐라고 이 세상에서는 물고 뜯고 싸우고 경쟁하고 부정적인 건 얘기하고 네거티브 하면서 서로 물고 뜯고 그냥 찢고 그러면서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을 나보다도 높이 여기고 오히려 그들을 섬길 줄 알고 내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서 겸손한 성품을 닮아서 사람들의 종이 되어주고, 여러분 자체가 대통령이 되어야 됩니다. 각자 각자가 뭐요? 섬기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가 목사가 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섬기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내 몸을 너희들에게 내어주기 왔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발을 씻어주셔요. 당시에 발을 씻어주는 것은 주인이 들어오면 종들이 빠르르 쫓아서 대야에다가 놓고 주인 발을 씻어주는 게 그게 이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손수 다 씻겨주셨어요. 뭐예요? 섬기는 자의 종노릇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랑하는 남편, 아내, 자녀 발을 씻어줘야 돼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런 사람이 대통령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목사님들입니다. 존경을 받으려고 하고 높아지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것이 대통령이 아니고 목사가 아닙니다. 그 말 자체는 섬김의 도를 실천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삶처럼 우리의 삶이 정말로 겸손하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져서 다른 사람의 종이 되어지고 섬기는 자가 천국에서 가장 큰 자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크냐라고 서로 싸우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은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게 낮아지고 낮아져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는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함으로 우리가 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나갈 뿐만 아니라 주님의 뜻을 파악하고 충성된 일꾼들 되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께서 섬기는 삶, 낮아지는 삶을 몸소 실천하신 것처럼 섬김의 실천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사랑하는 교회와 성도들 되어지기를 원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